안녕하세요. 스포콕콕 오늘의 픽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닉스 대 밀워키. 뉴욕은 샬럿 원정 백일 대 백이십구 승리로 연승을 재개했습니다. 타운스 기용이 성공하면서 공격 효율이 상승했고 홈 강세 유지 중이며 생산성 지표가 꾸준합니다. 밀워키는 직전 마이애미전 백육 대 백삼 패, 로테이션 변화 이후 안정감이 떨어지고 원정 일 승 오 패로 흔들립니다. 수비 효율의 생산성이 상당히 부족한 경기들이 반복되었습니다. 한 줄평, 홈, 흐름, 상대 컨디션 고려 시 뉴욕이 좀 더 우세합니다. 오늘의 픽, 뉴욕 승, 닉스 마엔 칠 점 오, 이백삼십육 점 오, 언더. 덴버 대 샌안토니오. 덴버는 직전 멤피스전 백십오 대 백이십오 승리. 기복은 남아있지만 요키치를 중심으로 한 공격 운영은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홈 기대감도 높아 베이스 퍼포먼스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세나는 직전 포트를 백이 대 백십오로 잡았으며 폭스, 존슨 득점도 동반 상승하며 화력이 붙는 형국입니다. 한 줄평, 덴버 홈이지만 세난 득점 흐름도 충분히 변수됩니다. 오늘의 픽, 샌안토니오 프렌 팔 점 오, 이백삼십팔 점 오, 언더. 디트로이트 대 올랜도. 디트는 직전 보스턴전 백십칠 대 백십사 패, 십삼 연승 종료이며 삼 점 이십 개 허용과 야투 효율 삼십구 점 팔 퍼센트에 막히며 전개가 굼떴습니다. 리바운드 우위를 가져갔음에도 득점 생산성이 부족했던 경기입니다. 올랜도는 직전 필라 원정에서 백삼 대 백사십사 대승, 사 승 일 패 흐름이며 방케로 결장 이후에도 템포 조절, 볼 전개가 되레 안정적입니다. 동기부여가 큰 경기이며 직전 맞대결에서도 템포 높은 다득점 패턴이 나왔습니다. 한 줄평, 승패보다 템포 기반 오버 접근 더 유리. 오늘의 픽, 이백삼십오 점 오 오버. 레이커스 대 댈러스. 레이커스는 직전 클리퍼스전 백삼십오 대 백십팔 승리로 오 연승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다양한 공격 옵션을 활용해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홈경기 연속 흐름도 유지되고 있어 안정적인 페이스입니다. 댈러스는 직전 마이애미 원정에서 백육 대 백이 패, 이 연패 상황이며 돈치치 부재 시 공격 멈춤 현상이 심화되고 원정 성적 일 승 오 패로 불안정합니다. 공격 선택지가 좁아지고 템포 전환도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한 줄평, 홈, 흐름, 공격 다양성 모두 레이커스 우세입니다. 오늘의 픽, 레이커스 마엔 십 점 오. 브루클린 대 필라델피아. 브루클린은 직전 닉스전 백 대 백십삼 패고 마포주의 활약은 유지됐지만 결정력 마무리가 계속 흔들렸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올랜도전 백삼 대 백사십사 대패 충격패였습니다. 부상, 높이, 운영 모두 불안정하고 기복이 큰 흐름입니다. 직전 맞대결에서는 필라 공격이 더 날카롭게 터졌던 기록이 있습니다. 한 줄평, 득점 자원은 양팀 충분하지만 필라가 오차 더 큰 팀. 오늘의 픽 필라 승. 필라 마엔 칠 점 오, 이백이십칠 점 오 언더. 샬럿 대 시카고. 샬럿은 홈에서 닉스전 백일 대 백이십구 패 칠 연패입니다. 라멜로 이탈 이후 외곽 효율 급락, 템포 저하가 뚜렷하며 반등 여지가 분명히 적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뉴욕전 백사십삼 대 백삼십 패였으며 득점 페이스는 빠르지만 수비 집중력 저하로 승부처 경쟁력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전력 구성은 샬럿 대비 우위이고 흐름도 덜 무너진 상태입니다. 한 줄 평. 홈 이점이 있어도 공백이 큰 샬럿은 리스크가 있음. 오늘의 픽. 샬럿 프렌 삼 점 오, 이백사십팔 점 오 템포에 따라 오버 가능. 애틀랜타 대 클리블랜드. 애틀은 직전 워싱턴전 백삼십이 대 백십삼 패. 수비 집중력이 크게 무너지며 스스로 템포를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공격은 유지됐지만 후반 운영에서 손실이 반복됩니다. 클블은 직전 토론토전 백십 대 구십구 패, 갈란드 결장 영향과 리바운드 싸움 열세가 드러났습니다. 다만 맞대결 당시 백십칠 대 백구 승리 기록이 있어 경쟁력은 있습니다. 한 줄 평. 홈 애틀이지만 최근 컨디션은 클블이 조금 더 선명. 오늘의 픽. 클블 승 이백사십일 점 오 언더. 오클라호마시티 대 피닉스. 썬더는 홈에서 연장 접전 끝 백십삼 대 백오 승리 십 연승 중입니다. 제일렌 벤치 득점까지 구성 완성도로 보면 현재 흐름이 가장 강한 팀에 속합니다. 피닉스는 직전 세크전 백 대 백십이 패배했고 최근 팔 승 이 패 흐름이지만 back-to-back 일정 부담이 존재합니다. 승패보단 득점 템포가 경기 변수로 더 크며 핸디 기준은 부담입니다. 한 줄 평. 썬더 승률은 높지만 십오 점 오의 핸디는 부담 구간입니다. 오늘의 픽. 썬더 승. 피닉스 프렌 십오 점 오, 이백이십구 점 오 언더. 유타 대 새크라멘토. 유타는 직전 골스전 백삼십사 대 백십칠 패배로 사 연패 상황이고 득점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외곽 수비에서 반복적으로 허점을 노출했습니다. 세크는 직전 피닉스전 백 대 백십이 패, 턴오버가 많았고 수비 로테이션 붕괴로 공수 균형이 불안정합니다. 연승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며 페이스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한 줄 평. 유타 야투가 터질 경우 승부가 열리며 기본 폼은 유타 우세입니다. 오늘의 픽. 유타 승. 유타 마인 일 점 오. 인디애나 대 워싱턴. 인디는 직전 토론토전 구십칠 대 구십오 패이지만 경기 안정성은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시아캄 컨디션만 정상화되면 홈 변수 효과도 강해집니다. 워싱턴은 직전 애틀 원정 백삼십이 대 백십삼 승리. 템포는 빠르고 득점 폭발력은 있지만 수비 안정성이 부족합니다. 원정 득점 효율 저하 플러스 턴오버 반복이 약점입니다. 한 줄 평.
홈 이 점 유지될 경우 인디 우세지만 워싱턴 점수는 변수. 오늘의 픽 워싱턴 프렌 오 점 오. 클리퍼스 대 멤피스. 클리퍼스는 직전 레이커스 원정에서 백삼십오 대 백십팔로 패했습니다. 최근 이 승 팔 패 하락세이며 하든이 게임을 책임지지 못하면 공격이 쉽게 끊기고 레너드 컨디션 저하 플러스 수비 집중력 붕괴까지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멤피스는 뉴욕 원정 백이십팔 대 백삼십삼 승리 이후 경기력이 어느 정도 회복된 상태이며 자책주 중심 구성에 벤치 알다마까지 힘을 보태 전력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현재 컨디션, 조직력 기준으로 보면 멤피스 쪽이 좀 더 견고한 상태입니다. 한 줄 평. 전력 안정감은 멤피스, 클리퍼스 흐름. 오늘의 픽 멤피스, 프렌 육 점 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픽 오후 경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외에도 멤버십 가입하시면 영상 요약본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면 카페 내의 자료들은 무료 열람 가능하니 영상 소개된 링크 통해서 네이버 카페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